오늘 본문은 안식일과 연관해 일어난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사이의 갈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8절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먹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에 밀밭을 통과하실 때가 있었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먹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된 일을 했다고 지적합니다. 배고픈 사람이 다른 사람의 밀밭에서 이삭을 잘라먹는 일, 그 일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 율법에서 허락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안식일에 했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랍비들의 전통에 따르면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은 추수행위로 간주되어서 안식일에 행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고 지적하는 겁니다. 이에 예수님은 너희가 읽지 못하였느냐라고 하시면서 구약 성경에 두 가지 예를 언급하십니다. 하나는 다윗의 예인데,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었다는 겁니다. 제사장 외에 진설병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율법의 규정입니다. 그러나 굶주렸던 다윗과 그 부하들은 율법의 규정을 어기고 진설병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에 대해 잘못이라고 말하지 않고 다윗에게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습니다. 심지어 당시 제사장도 기꺼이 진설병을 다윗에게 주어서 다윗과 부하들이 먹게 했습니다. 아주 당연한 일로 그것을 여기고 넘어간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굶주린 사람을 위해서라면 진설병이라도 내어주어 먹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그러니 배고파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진설병이라도 줘서 먹여 살리는 것이 율법의 정신에 부합합니다. 다윗의 예는 바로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것은 불법이 아니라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잘 가르쳐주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록한 구약 성경에 근거한다면 생명을 위협하는 배고픔은 안식일 규정보다 더 앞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고파 힘들어하는 사람을 향해서 랍비들의 안식일 규정을 들이대면서 비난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규정을 어기더라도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정신에 더 부합한 것이고 그것이 구약 성경의 가르침에 충실한 겁니다. 더욱이 예수님은 다윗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예표, 예수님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은 다윗과 그 부하들도 시장에서 율법을 어기며 진설병 먹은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다윗보다 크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안식일 규정을 어기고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은 문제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 누구도 이 행위를 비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인용하신 또 하나의 예는 쉬어야 하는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일을 해도 그것이 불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는 안식일법을 어기며 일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불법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며 장려되는 일인 겁니다. 달리 말하면 안식일 규정이 성전의 규례를 능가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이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런 성전의 제사장들과 같은 맥락에서 일하는 사람들인가? 이것이 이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와 연관해 예수님은 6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성전보다 더 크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 선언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해 제사장들이 안식일 계명을 어겨도 아무 문제가 없다면 성전보다 더 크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안식일 규정을 어기는 것은 더더욱 문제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두 가지 예를 언급하시면서 제자들의 행위가 전혀 문제되지 않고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어 예수님은 7절에서 또 다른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하며 바리새인들을 꾸짖습니다.
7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자비를 논하고 제사를 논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나는 자비를 논하고 제사를 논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은 구약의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늘 성경을 읽는 사람들입니다. 이 호세아 말씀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읽으면서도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비와 긍휼을 망각해버리고 제사와 같은 외적 율법의 규정만을 요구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정죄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외적인 제사를 열심히 드리기보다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근본 정신도 사랑입니다. 사랑하라고 주신 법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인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제사는 열심히 드리면서도 자비는 없습니다. 제사를 열정적으로 드리면서도 사랑할 줄을 모릅니다. 배고픈 사람의 고통도 이해하지 못하고 그 배고픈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율법의 외적인 규정들을 가지고 정죄하고 비난하기에만 바쁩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가르치고는 있지만 사실 성경을 제대로 모르는 자들인 겁니다. 진정으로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뜻인 자비를 배워야 하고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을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진정한 성경의 교사, 진정한 영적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이 사건과 연관해 예수님은 8절에서 인자 곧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으로 선언하십니다. 이 선언은 아주 파격적인 선언입니다. 안식일은 창조의 근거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이런 안식일의 주인이 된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피조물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할 수 있는 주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이라는 선언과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이 선언은 안식일에 관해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규정하시는 것이 완전히 옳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안식일의 의도를 가장 정확하게 아시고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도 가장 명확하게 알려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안식일과 연관된 충돌, 이 논쟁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깨트리거나 안식일 계명을 파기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분께서 안식일에 대한 왜곡된 생각과 그릇된 모습을 교정하시고 진정한 안식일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안식일을 이해해야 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안식일 계명을 지켜갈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사랑이 없는 율법 준수, 자비와 긍휼이 없는 규칙의 요구가 얼마나 비성경적인지를 잘 알고서 성경의 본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은 안식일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논쟁이 있었던 이 밀밭을 떠나서 회당으로 들어가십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한쪽 손 마른 사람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은지를 묻습니다. 랍비들의 전통에 따르면 생명을 좌우하는 심각한 상태가 아니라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다라고 하시면서 실제 병을 고친다면 이것을 빌미로 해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안식일 규정을 어겼다고 고발할 생각인 겁니다. 일종의 함정을 파고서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이 예수님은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면 그 양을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면서 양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오히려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답하십니다. 이렇게 답하시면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이 사건 역시 안식일의 의미를 제대로 가르쳐 주시는 사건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이 안식, 다시 말해 쉼을 누리는 날입니다. 억압을 하는 날이 아니라 지친 영혼이 쉼과 해방을 누리는 날, 그날이 바로 안식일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자가 고침받고 질병에서 해방되는 것은 안식일 정신에 아주 부합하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사람을 고통에서 구해주는 일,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일은 안식일에 가장 어울리는 일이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일하지 말고 쉬라는 이 안식일을 오해해서 오히려 사람들을 더욱더 올가매고 힘들게 했습니다. 이 예수님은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확실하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오해해버리면 성경 말씀을 가지고서 오히려 성경의 본래 의도와 정반대되는 행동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가르쳐지는 하나님의 본래 뜻을 외면해버리고 오히려 그 뜻을 파기하는데 성경의 외적인 구절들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심각한 성경의 왜곡이고 오용입니다. 우리는 이런 잘못에 빠지지 않아야 하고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성경의 본래 의도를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진정한 뜻을 잘 알고서 그 의도와 뜻을 이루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것이고 바르게 하는 겁니다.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은 우리가 앞서 본 안식일 논쟁과 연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일어난 사건들 후에 바리새인들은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지를 의논합니다. 안식일 문제를 가지고서 죄 없는 예수님을 죽여버릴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바리새인들의 안식일 이해가 잘못된 것이요, 그들의 인격과 삶도 악하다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진정한 실체는 항상 열매로 아는 법입니다. 그 열매를 본다면 이 바리새인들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음모를 아시고 그곳을 떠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고 예수님은 그들의 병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지금 요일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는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면서 안식의 정신을 지금 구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겸손한 모습이면서 동시에 기적만 기대하고 따르는 사람들을 차단시키기 위함입니다. 17절부터 21절은 예수님이 구약의 이사야서에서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라는 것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미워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이 예수님을 크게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임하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분은 이방에까지 정의를 알게 하시는 분입니다. 18절 끝부분에 보면 이방의 심판을 알게 하신다 그랬는데 심판보다는 정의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이방에 이르기까지 정의를 알게 하시는 정의로운 메시아, 정의로운 통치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정의의 사역을 다투거나 요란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평화와 낮아짐과 겸손으로 정의를 선포하시며 정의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분은 또한 정의로 승리할 때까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십니다. 정의가 온전히 실현될 때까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를 긍휼히 여기며 붙잡고 회복시키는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힘, 군림하는 권세를 가지고 정의의 사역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평화와 낮아짐, 겸손과 긍휼로 정의로운 사역을 하십니다. 이를 통해 정의의 승리를 이루실 겁니다. 이러한 메시아의 사역은 온 이방이 다 갈망하는 것이라고 맨 끝 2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 모든 사람이 갈망하는 바로 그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진정한 메시아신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 안식일의 자비와 긍휼 그리고 병을 고치는 사건은 바로 이런 메시아의 사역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메시아의 사역은 최종적으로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사 자신을 십자가까지 내려놓는 그 삶에 통하여서 절정에 이르게 될 겁니다. 우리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사역인지를 잘 알면서 그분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평화와 겸손과 긍휼의 메시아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아시고 오늘 우리도 평화와 겸손과 긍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어떠한 메시아이신지를 잘 알게 하시고 그분의 모습을 본받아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평화와 겸손과 긍휼의 메시아임을 알고 오늘 우리도 평화와 겸손과 긍휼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사랑을 상실해버린 신앙생활, 긍휼이 사라져버린 바리새적인 신앙이 아닌 진정한 예수의 제자로서 긍휼이 넘쳐나는 신앙생활, 사랑의 풍성한 신앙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또 엎드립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장 선한 응답을 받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나와 예배케 하여 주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고 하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모임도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